어, 오늘은 좀비 쓰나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핫 점프? 제가 전에 했거든요. 이건 좀비 네 개가 쓰러뜨릴 수 있고요. 좀비 두 마리가 쓰러뜨리면은 죽습니다. 좀비가. 한 명 물어뜯고! 아, 이거 아직 차 안 되네요. 물어뜯어버려! 오, 잔인해. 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좀비 쓰나미라는 게임. 근데 쓰나미가 언제 나오냐? 좀비 쓰나미인데. 자, 이름은, 어, 어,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차밖에 안 돼요, 지금. 저 폭탄 안 돼, 폭탄! 아, 좀비 죽었습니다. 어떡해요. 어, 어, 오, 달린 차. 아, 저거 부셨어야 되는데. 모래 해변. 오, 폭탄 부서졌습니다, 얘가. 오케이. 아, 차 부서뜨려버리기. 아, 폭탄 조심해. 어, 유에프오. 아, 이거 좀비들을 복사해서 좀비들을 더 많, 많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계예요. 이런 게 가끔씩 럭키박스가 나오더라고요. 어, 좀비를 만들어줘요. 떨어진 좀비도 다시 생성하고 완전 꿀이득이에요, 이거. 핫! 코인 모아주고 농구 골대. 아, 아쉽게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좀비. 아, 아, 저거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죽었습니다. 어떻게 한 번에. Oh my god. 와. 이 뇌가 여기 다 차면 무슨 보상 주겠죠? 다시 플레이. 블러드. 아, 어떻게 아까 한 번에 다 죽습니까? 이거 진짜. 진짜 너무 망했습니다, 저. 오, 오, 여기서 죽는 거 아니겠죠? 이거 컨트롤을 되게 좀 어려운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안 해봐서 그렇지 진짜 깔아보세요. 되게 어렵습니다. 해방이고요. 약간 쉬워요. 아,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 아직 좀비. 핫, 핫, 아우. 오, 입이 갑자기 커진. 오, 로스앤젤레스까지 왔어? 언제? 오, 로스앤젤레스 원래 멋있는데. 아, 폭탄에서 꼭 좀비 한 명은 죽는 거 확정이에요. 오, 얘 자동차 조심해. 오케이. 아, 럭키 박스 나왔다. 닌자? 오, 닌자. 와우, 와우, 닌자. 오, 두 번 터치하면 이 진짜, 와, 이거 되게 좋은데? 하이야! 하이야! 핫? 닌자 좀비? 핫? 별로 쓸모가 없는데? 안 돼! 오! 아, 닌자도. 닌자 좀비 그냥 재밌기만 한 것 같아요. 별로 쓸데가 없는 것 같아.
아, 로스앤젤레스까지 지나네요, 이제. 아, 어, 탱크 안 돼, 탱크 안 돼요. 어, 안 돼. 아, 네 마리로 줄었습니다. 이제 모래해변, 안 돼. 오케이. 네 명이라기보단 너무 많은데? 아닌가? 모자 때문에 뭔가 많아 보이는 스타일이네. 오, 빨라졌습니다, 속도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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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오케이. 많이 먹어주고요. 아, 여섯 마리밖에 없어. 오케이. 차 쓸어버리고, 여기서 뭐가 나오겠죠. 아, 유에프오, 유에프오 괜찮아. 유에프오 괜찮아. 떨어지면은, 하면, 제가 다 떨어졌는데, 오, 한번 생성해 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산 적 있어요. 유에프오 때문에. Excellent. 오, 어, 유에프오야, 제발, 제발, 제발 좀 많이 모여주렴. 보시고, 유에프오가 진짜 아주 좋은 성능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얘네들도 얼마 없는데 지금 사람들도 별 얼마 없습니다. 차 조심하고요. 차는 조심하면 됩니다. 폭탄은 진짜 안 돼. 폭탄은 여러분 진짜 너무 싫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와, 꽤 오래 갔고요. 죽었다리. 답답 답답. 아, 진짜. 이제 보상을 받겠고요. 아, 어디를 긁을까요, 여러분? 여기 긁어볼까요? 좀비! 근데 여기는 코인 이백 개! 오케이! 확인. 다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오, 이번 좀비가 네 마리부터 시작하고요. 그럼 차 한 번에 바로 쓰러뜨려 버리기. 아까 진짜 좀 오래 갔어요. 제가 생각해도. 좀비 쓰나미라는 게임이야. 하짜! 점프! 점프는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네요. 핫! 농구공 넣어버리기? 삼 점 슛 아닌가? 아, 징그러. 잔인. 이렇게 그냥 별거 아닌 사람들이 갑자기 좀비가 되다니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 이렇게 못생긴 좀비가 되다니. 어, 안 돼! 제발. 어? 쿼터백! 쿼터백! 어, 쿼터백은 미식축구 그거 아닌가? <gasps> 다 부셔버리네, 그냥. 쿼터백은 미식축구 엄청 잡기 힘든 건데. <gasps> 폭탄도 막 터뜨려버린다. 근데 점프력이 좀 떨어지네. 오, 점프력이 떨어지는데 땅이 받쳐주네요. 오, 쿼터백 때문에 지금 십이 미식축구 걔네 아닌가? 쿼터백은? 그 기술.
근데 왜 쿼터백이라고 하지? 미식축구 사람들이라고 하면 안 되나? 오케이, 괜찮아. 오, 이제 버스까지 그냥 이 층 버스까지 그냥 부셔버리는 거. 와, 열두 명이면 이거, 아, 이거 유지하기 힘든데. 오, 열, 십사? 여기에서 진짜 한 번에 다 끝납니다. 이럴 때, 많을 때. 진짜. 어, 봐봐요. 한 번에 다 끝나다. 왜 이렇게 컨트롤 못하죠, 저? 진짜 왜 이렇게 컨트롤 못하니? 아, 이 새만 살아있어요. 모기, 모기, 모으면? 오, 다 됐다. 딱총나무 열매? 무슨 헛소리야. 닌자 업그레이드 잠금 해제했습니다. 모기. 복통사이다. <gasps> 복통사이다가 뭐지? 오, 다시 플레이. 아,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이 게임. 어렵진 뭐, 어렵진 않네. 빨라질 때 진짜, 느릴 땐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 생 최대 답답함이에요. 핫짜 점프해가지고 점프 뛰고, 아우, 먹어버리고, 점프 뛰어버리고, 오케이. 점프력이 약간 떨어지는 좀비들이에요. 근데 진짜 좀비에 비하면 점프력이 완전 높은 거죠. 코인 다 얻어주면 excellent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폭탄 피해주고, 저 스프레이하는 애들은 그냥 오케이. 모래해변. 벌써 모래해변인가? 이 다음에 로스앤젤레스겠죠? 아, 빨리 점프 뛰어야 돼요, 비교적. 아, 진짜 달리는 차를 어떻게 못 막지, 좀비들이? 제발 쿼터백인가? 아, 쓰나미! 아, 그래서 좀비 쓰나미구나. 이렇게 하면은 헬리콥터도 부셔버리고, 와, 폭, 쓰나미의 파괴를 십오 초. 오, 자동차 다 부셔버리네? 와, 오, 와, 쓰나미가 제일 좋네. 제가 봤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건 쿼터백이랑 쓰나미인 것 같아요. 쿼터백은 다 부셔버리잖아요. 쓰나미도 그렇죠. 그러니까 둘 다. 유에프오도 진짜 좋았고요. 닌자는 그냥 뭐 뿌리려고 한 것 같은데. 근데 닌자 때 좋은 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렇겠죠. 뭐 로스앤젤레스까지 왔고요. 도로가 바뀌었습니다. 아예. 전 개인적으로 로스앤젤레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구독과. 빽빽. 오, 오, 저 헬기 진짜 너무 무서워. 아, 네. 어, 무서워. 닌자, 닌자 또 뭐 뿌리려고 나왔다. 뭐 뿌리려고. 안 돼, 안 돼. 아, 닌자 다 죽었어, 지금. 닌자, I am ninja. 난 닌자 녀석이다. 안 돼. 뭐 뿌리다가 한 명 폭파당해서. 와, 닌자 두 번 점프 뛰어도 완전 점프력 떨어집니다. 이거 완전 사기네요, 여러분. 아, 아하, 마지막 한 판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마리에서 또 시작하죠. 이제 농구 골대에 넣고, 여기도 농구 골대에 넣어버리고, 아우, 맞다. 어, 코가 왜 이렇게 이 사람 길쭉해? 이 사람 좀비보다 못생겼는데. 어, 다 사람들이 비정상해. 눈도 크고. 좀비가 얼굴이 더 낫다. 헐, 뭐 하는 거야? 왜 갑자기 축복해주지? 뭐지? 만우절 아니면 부활절? 아, 이 사람이 진짜 제일 비정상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어? 로스앤젤레스 아닌가? 오, 퍼펙트 방금 나왔죠? 안 돼! 얘는 한 마리 죽으라고 만든 것 같아요. 자이언트! 우와, 자이언트 좀비 대박입니다, 여러분! 우와, 자이언트! 이거 진짜 핵 좋은데? 핵. 오늘은 이걸 해봤습니다. 좀비 쓰나미. 다음에 보죠!